제가 이 울타리에 텐스가 있지만 이쪽 뒤쪽이 자동차 중고 매매 상사라 차가 너무 많이 이렇게 보이고, 그래서 제가 그 유럽 줄장미를 사서 지금 울타리용으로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, 얘들이 어제만 해도 이렇게 활짝 피지 않았는데 어머나 큰일 났다. 다 폈다. 얘들이 햇빛이 저쪽으로 피니까 꽃이 다 저쪽 방향으로 돌아가 있네요. 아, 얘 핑크 이쁘다. 아, 색깔 이쁘다. 이리 와. 응. 울타리용으로. 아, 귀여워. 울타리용으로 제가 심어보았습니다. 아, 너무 이쁘다. 어허, 이래서 사람들이 꽃을, 아, 저런 제 집에 아름다운 유럽 장미를 심는 게 꿈이었거든요. 오호, 예쁘죠? 그리고 이쪽 텅 빈 데다가 텐스를 치려고 했는데 제가 아이디어를 하나 내서 개나리 저기 이쪽에 저쪽 뒤쪽에 개나리 군락지가 있어서 그 애기 새끼들을 뽑아서 제가 이렇게 심어서 울타리로 키울 거예요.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저기까지 어느 정도 허리까지 키가 자라면 전지 가위로 일률적으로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그 철쭉 꽃 이렇게 분재 따듬듯이. 여러분들도 좀 뭔가 공간을 막아야 될, 울타리 공간을 막아야 될 그런 데가 있으면 개나리로 울타리를, 개나리 군락지 옆에 가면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
안녕 얘들아. 얘들아 이리 와. 아, 행복해요. 나 이렇게 날마다 장미를 볼 줄이야. 꽃집에 가서 장미 사면 비싸잖아요. 근데 얘들이 심어 놓으니까 그냥, 아, 팥핑크다 얘는. 그리고 요 밑에도 이 중간 라인을 가리려고 개나리를 요 정도 캐노피로 키우고 그 위에 이제 이 줄장미로 이렇게 하려고. 얘들아 이리 와. 아, 이쁘다. 아, 얘들이 헤빌레하게 다 커버렸네. 여러분들도 줄장미와 개나리로 예쁜 울타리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 개나리 같은 경우는 이런 텐스가 필요 없고 그냥 바로 심어도 되고, 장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텐스 치면 감고 올라가는 그런 고정 역할을 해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꽃다발 드릴게요. 예뻐라. 얘들아 이리 모여봐. 꽃처럼 아름답게 인생 멋지게 사세요. 저도 그렇게 살게요. 바이바이. 끝. 이쁘다.